낚시해야겠다. 와, 마누님 팬이에요. 아프리카 블루 완전 팬. 마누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마이크로 hi 한 번만.
아이.
와, 개쩐다. 으악. <laughs> 마누님, 제 닉네임 읽어주세요.
이깁시다. 화이팅!
아까 졌지만 이번에 이겨야죠.
나중에 별풍선 쏠게요.
이겨야지.
제 닉네임 한 번만
어차피 케어 안 받아니 혼자서 살아볼게요.
읽어주세요, 마노님.
전판에 너무 케어를 못 받아서.
G H K D W P V P D R M L.
넌 닥쳐! 마노님한테 말했어.
닥쳐? 아, 닥쳐?
아, 죄송.
아니 우리 명훈 성님이잖아. 명훈 성님. 아, 명예훈장 명예훈장.
아, 죄송. <laughs> 마노님 안녕하세요.
뭐야, 명훈님이었어요?
<laughs>
아, 명훈님이에요?
아, 나.
겐지님.
뭐 하십니까?
어, 발 때부터 알아봤지 나는.
띵우님.
음, 반갑습니다.
아, 명훈님이셨네? 저 닥천 좀
왜
아, 장,
심했어요.
황제핑, 왜 황제핑이?
장난인 거 아시죠? 황제 펭귄이요? 이거 그냥 지을 거 없어서 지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루시님 저 장난으로 말한 거예요, 여러분. 아, 진짜임.
저, 저 겐지 진짜 잘해요, 조심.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마음에 상처받았어.
있어, 님들.
미안해.
저 사람 중국 겐지.
트레 트레 반피.
중국 겐지. 어, 이분 아까 잘, 어제 잘하던데 만났는데. 오, 야, 필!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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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인터필 인터필 인터필. 컷.
겐지 나한테 온다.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있어요.
근데 왼쪽, 왼쪽 이 층에 트레 있어요.
조심하고. 겐지 겐지 피반 겐지 피반.
겐지! 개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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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이속해줘, 이속해줘.
메르시 개피.
야, 메르시가 계속 빨대를 맛있게 주는데?
겐지해킹, 겐지해킹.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트레님 너무 나간 거 아니야? 야, 이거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 자리 자리 개피야 자리 개피야.
자리야 컷.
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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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방.
오케이, 나 두드려 맞고.
빠져, 빠져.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너무 앞이야. 빠져, 빠져.
아, 나, 나한테 이러지 마. 나, 나, 나 이걸 채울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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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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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엠피 얼마, 이엠피 얼마야?
온.
오케이. 겐지 궁 쳤을 것 같은데요, 뭔가? 탱 많이 맞은 분?
안 찼을걸.
우리 이엠피 왔고.
상대 안 찼을걸요?
거의 팔십오 퍼센트.
윈스턴 해킹 해놨어요.
뭐야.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어, 나 물린다.
한번 갈게요. 준비됐어? 메르시 물 준비됐어?
메르시 반피.
해킹 해놨어.
나이스 엠피. 용감, 나도 용감 쳤어, 이거 곧.
펄스 빠지고, 펄스 빠지고.
자라필 자라필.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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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메르시 필인데, 메르시 필, 진짜로.
벨샬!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 근데 너 오피야 너 오피야.
그냥 쓸게, 이거.
그냥 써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누가?
아, 우리 루시 죽었어.
겐지 개피!
트레 트레 반피 트레 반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트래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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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놨어.
진짜 잡아야 돼. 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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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트레 오케이.
이거 해킹, 해킹 좀 해줘요. 아, 그냥 먹을게.
윈선 반피 윈선 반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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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궁 없어, 궁 없어.
윈선 필 윈선 공 없어 공 없어.
일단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빨리 들어가면 안 돼, 빨리 들어가면 안 돼.
윈선 필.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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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메르시도 개피, 메르시도 개피.
뒤에 트레.
메르시도 개피, 메르시도 개피.
죽어.
메르시 궁 있어요.
안 돼!
유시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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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케이.
그 트레 잡았어요?
나이스.
트레 살았다.
자, 모르겠어, 모르겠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상대 비트 있었어?
트레 정면에 있어요. 트레 정면에 있어.
어, 마노님 조심. 살 수 있나?
트레 트레 정면 트레 개피 트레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마노님 살려.
개피 트레 필 트레 필.
필.
정면에 힐러 다 있어요.
B E W S Y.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미스터 해킹 미스터 해킹.
부활 있대, 부활 있대.
두산 부활 왜 안 쓰지?
일단 부터 메르시부터 잘라 메르시부터.
메르시 해킹 먼저 넣어둘게요.
오케이.
갑시다.
가 준비됐어? 가 준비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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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go.
맥크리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나왔어.
가자. 가자.
오케이.
메르신 컷.
어 맥크리 맥크리부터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윈스턴, 윈스턴. 아, 나 물린다.
오케이
루시오 개피인데?
아 뭐야.
겐지 개피.
루시오 비트 썼다.
이거 빠졌다가 한꺼번에 들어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힐 먹으면서 피 밟아.
빠졌다, 한꺼번에.
오케이 오케이 우리 빠르니까 우리 빠르니까
두 칸 주고, 두 칸 주고.
어
살아봐, 살아봐.
빠르니까
좀 주고 가 그냥.
나 용검도 있어, 용검도 있어.
힐 먹, 힐 먹으면서 힐 먹으면서.
오케이. 이거 윈서 오면 말. 이거 비트 있어요, 우리? 아, 육십 퍼센트?
비트 없어요. 비트 육십이야.
오케이. 어, 언제 갈까, 언제 갈까? 만원이 원 갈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나 물린다.
비트 없어, 상대방?
맥크리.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맥크리 맥크리 보는 중. 필 맥크리 필.
윈선 짤
아, 에바 참치다.
메르시 메컷, 메컷, 메컷.
윈선 짤 윈선 짤 윈선 짤.
메르시, 메르시.
부활하는데?
부활 있구나.
아, 나 맥크리가 방금
루시 개피, 루시 개피.
아, 메르시가, 메르시 빨대 뽑고 있어.
나 마크했어.
메르시 빨대 뽑고 있어. 좆됐다, 이거.
빨리 빼자, 빨리 빼자, 빨리 빼자.
바로 바로 죽었어요.
상대 근데 그거 없어요.
상대 맥.
용검은 있을지도?
어, 용감 있고
삼 딜이야 삼 딜 삼 딜.
여기 부활 빠지고, 우리 비트 거의 와요.
부활 둘 거야 부활 둘 거야.
상대 애들 해킹 못하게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으로 온다. 뛰었어, 뛰었어.
네 바로 오네 바로 오네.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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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윈선 개피, 윈선 반피.
크랙 빠지고.
석양 정면.
이 층 이 층
성현 정면, 성현 정면.
입에 해킹 해놨어.
이 층 메르시 이 층
입에 해킹 해놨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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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짤, 석양 짤.
메르시. 나이스.
궁 아껴 궁 아껴.
그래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입에 해킹 해놨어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확인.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선 필 윈선 필.
윈스턴 컷.
여기 해킹. 오케이, 나이스.
우리, 우리 겐지 죽는다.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 롤롤롤롤롤.
겐지
여기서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heal pack.
개피, 겐지 개피.
아, 안 먹어도 되겠다. 나 공 채워줘, 나 공 좀 채워줘, 나 공 좀 채워줘.
오케이 오케이.
어, 좆대 불었다.
줄까?
어,
트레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개빡친다.
오, 무빙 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
안 돼, 빼, 빼, 빼. 이속 해줄게.
아,
아 아
괜찮아. 짜, 자르고 왔어, 겐지.
와, 트레가 미쳤는데?
상대 힐러 못 칠게요 이번.
우리 이엠피 있어 이엠피 있어. 상대 딜러도 잘해요. 조심해.
뭐야, 딜러 듀오네?
저기 딜듀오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아 준비돼도? 아 준. 아 안되겠다. 두르고 쓸게요.
트래피 일 트래피 일.
아, 아깝다.
까비
왼쪽 맥, 왼쪽 맥.
저분이
까비 까비. 윈선 개피 윈선
쓸게요 쓸게요.
윈스턴 가요, 윈스턴, 윈스턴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필 윈선 필.
트레이서부터, 트레이서부터.
죽었다.
상대 비트 있어.
아, 트레 없어, 트레 없어. 아이고, 거점, 거점, 거점 겐지, 거점 겐지, 거점에 겐지.
메르시 부활 있어. 메르시 부활 있어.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부활 있어.
오케이. 거점, 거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이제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윈서 필, 윈서 컷.
겐지도 필!
겐지 겐지 해킹 겐지 해킹
자.
겐지 컷, 윈서.
겐지 컷.
겐지, 야, 윈스턴, 윈스턴!
하다닥! 따닥! 하다닥!
윈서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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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아, 이엠피, 이엠피. 펄스 온.
아, 어떻게 알았어 이엠피 오는 거. 근데 메르시 궁은 못 썼으니까 메르시 또 이번에 해킹 할게요.
비트 육십칠이에요.
리, 리퍼 나왔어. 리퍼 나왔어.
킹퍼.
저기 삼 대, 저기 삼 대, 저기 삼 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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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삼 딜 아니야, 삼 딜 아니야.
호그 없고, 호그 빼고 자리야, 호그 빼고
아, 삼 딜, 삼 딜, 삼
자리야
자리야.
다시
딜이네.
자리야 자리야.
리퍼, 다시 리퍼.
오케이, 오케이. 다시 삼 딜, 다시 삼 딜.
호그 빼고 자리야.
메르시 찾았다. 메르시 오른쪽 밑에 있어요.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오케이.
맥크리 성관 빠지고.
우리, 우리 루시우한테 받을게.
나도 일 받아, 나도 일 받아.
루시우님 그 궁 몇?
아비.
공 들어오면 아 뭐야.
아, 뭐야! 헤드 섰어! 오갔다, 이거.
온다,
쓸 준비할게.
오케이,
쓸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준비할게.
온다.
가자
트레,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가자 가자 가자.
트레 피반, 트레 피반.
돼, 이거 안 돼.
루시오 피반.
나 궁 있긴 한데, 이거. 나이스. 트레 자르면 할만하다, 이거.
루시오. 루시오.
자, 이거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봐야 돼.
아 뭐 송하나하고 맥크리 딱 필인데.
아, 얘 안 죽어, 루시오.
비벼.
루시오 안 죽는다니까? 피 엄청 많네.
아, 뭐야. 이거 뭐지?
겐지님 그냥 궁 쓰면서 메르시 잡으러 가.
우리 비트 오거든요?
야, 이거 메르시! 야, 메르시야, 메르시!
죽이지 마. 아니, 죽이지 마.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기다려봐.
네, 잡았.
아, 이거.
메르시! 아!
야, 이거 죽일 수밖에 없었어, 이건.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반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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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부터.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컷, 리퍼 컷.
피반, 피반.
저 비트 아낄게요, 비트 아낄게요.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디바 메커 필, 펑. 송하나, 송하나.
트래킹 트래커.
송하나 컷, 송하나 컷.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해킹 안 돼 있어. 해킹 안 돼 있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heal pack 먹어,
어우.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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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잠시만. 삼, 이, 일. 됐어. 먹어 먹어.
<laughs> 내가 먼저
사료야 사료.
아, 존나 귀여워.
먹어버리기.
내가
요.
그래서 우리 이엠피 오냐, 이엠피 오냐?
야타 나왔어.
펄 수 있어, 펄 수 있어, 펄 수 있어, 펄 수 있어요.
오케이, 이엠피 확인.
우리 비트도 있어, 우리 비트도 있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리퍼. 왼쪽에 리퍼 맥크리.
왼쪽에 찜퍼, 왼쪽에 찜퍼.
오른쪽에
아, 이거 붙는 건데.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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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오케이. 맥, 맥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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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짤.
야타카 야타카.
맥짤이야, 맥짤이야.
아니, 궁 쓰지 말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그냥 너무 풀발했다.
리퍼 짤.
맞이한다는 아닌데. 이거 오른쪽 빨리, 오른쪽, 오른쪽. 님들아.
일단 이거
님들아.
네!
빨리 heal pack 먹어봐, heal pack 먹어봐.
오른쪽 이에스 좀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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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사람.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한대 리퍼 궁 있어요.
누구 만방, 망, 망봐, 망봐요, 망봐요. 아니, 망.
뭐야, 망복게, 내가.
오케이, 망, 망 볼게, 망 볼게, 망 볼게.
온다, 오른쪽에. 아직 안 옴, 아직 안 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한대 리퍼 궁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나 마지막 용검 있어, 용검 있어.
있어. 지바님이 지바님이 이거 마킹 잘해줘야 돼.
오케이, 용감 채웠다.
리퍼.
아, 나 이거 진짜 비트 실수 너무 큰데?
왼쪽에 트레이서 도는 거였고.
돌았다 돌았다.
상대 리퍼 리퍼
이거 역행 역행. 아, 역행이래. 전면에서 돌은 것 같은데 이거?
맥 정면, 맥 정면.
뒤에 약간 신경 써봐.
맥, 맥크리필.
맥필, 맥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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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컷.
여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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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루시아카!
트레 들어왔다, 트레 들어왔다, 트레 들어왔다.
오케이.
트레 들어왔다.
야, 리퍼 리퍼!
트레 필, 트레 필.
죽음이 찐따!
와, 필이야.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리퍼 컷.
트레 보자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없어, 얘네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한명 야타 메르시 없어. 야타 먼저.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죽음이 너를.
나이스.
죽음이 찐따.
김머띠.
<laughs>
죽음이 너를.
안 죽이면은 상대 리스폰 더 꼬을 수 있어서.
공격 공격 선보라 갈까요? 서로 쓸 분 그냥 투일 가도 되고.
말해봐. 인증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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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형 오랜만이야.
아단 아다님 말
나 을쏘야, 나 을쏘.
뭐래, 뭐
저요?
나 을쏘야, 나 을쏘.
일수야.
나 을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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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린 마이크 쓰면 무조건 말 한번 해줘요.
뭐라는 거야.
그거 증폭 심해. 방금.
목소리가 다른데.
명훈님 이거 부캐예요?
네.
오, 오지게 많이 하셨네, 근데.
이거 그 옛날에 제로 닉변한 거임.
음.
제
아, 제발. 오늘 저녁 들깨 칼국수 먹었는데.
칼국수 코로 넘어오셨나요?
<laughs> 뭐라는 거야.
진짜 사기자 쩐다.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필승 조합이다 진짜로.
이게 뭐야 이거.
진짜로다가 이건 이거는 리얼로다가 필승 조합이다. 위기의 순간 굴림보가 나타나 모든 걸 해결해 주신다.
King the God Emperor 갈림보.
갓림보?
뭐야, 만원이 왜 그거 하세요? 빨리 돌아오세요.
도토 도라도
가자. 여기 공정크 좋지.
아, 에바 에바 에바. 오케이.
<laughs>
상대 또 겐지 있을 때 왼쪽에 솔, 왼쪽에 솔저.
솔저 보자.
아, 소리사다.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보자, 솔저 보자.
소리사, 소리사, 소리사야?
소리사 소리사. 아, 그냥 오리사인데?
보자.
그냥 오리사에.
쏘요?
그냥 오리사야?
팀 저 네.
솔 솔리사 솔리사.
야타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루시오 반피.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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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필, 진짜 필.
루시오님
디바 컷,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지발 좀요.
디바 컷. 아, 죄송, 죄송.
루시오 컷, 루시오 컷.
거점 밟으면서. 아, 해킹 당했다.
손보라 할게요.
갈게요.
그냥 알아서 살아남는 게 답이다.
상대 이거 원일 원일임 이거?
그냥 안 바랄게.
내가 힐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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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안 해도 돼. 힐러 안 해도 돼.
아, 솜브라, 공 솜브라 별로예요.
아나 해갖고 그 heal ban heal ban 먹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괜찮은데?
안쪽에 heal ban heal ban 던자. 개피였는데? 야, 역행 빠졌어. 왼쪽에 트레이서.
나, 나 어그로, 어그로 끄는 중.
못 잡나? 반피인데? 트레이서 반피?
트레 완피, 트레 완피.
이거 안- 왜 이동을 안 해?
필.
와, 진짜 일 피 일인데.
개웃기네.
솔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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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컷.
나이스.
나이스.
손, 아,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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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야, 오리사 잡자, 오리사 잡자.
오리사 완피.
아, 오리사 딸핀데.
벽도죠?
근데 이엠피.
어, 이엠피. 제발, 살고 싶어요.
야, 빠져봐. 조금 빠져봐.
살 수 있어요?
펄, 펄스 씹혔다, 상대.
야, 궁 있는데. 이거 나 매트릭스 씌워주고 이거 안에서 용검 썰자.
힐 밴!
기다려, 기다려.
아, 잠깐만.
힐 밴? 갈 준비 됐어요?
루시우 힐 밴.
이엠피, 이엠피 언제 와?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손보라, 손보라 피반.
그래.
우리 비트도 있어요.
끌렸다.
야, 루시오 뭐 못 무나 이거 루시오? 가야 되네.
트레 왼쪽으로 돌았어.
얘, 이, 야, 이거 비트 이엠피 다 써야 돼 이거. 그냥 밀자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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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가자, 가자, 가자. 갈게요. 비트 먼저 쓸게요.
얘 솜브라. 이엠피 해키, 이엠피 솜브라 해키, 솜브라 해키, 솜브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컷. 디바 로봇 컷.
디바, 디바펑.
송하나 컷, 송하나 컷. What the fucking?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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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이거. 상대 이거 이엠피 쓰면서 올 수 있어. 뒤에, 뒤에, 뒷라인, 뒷라인. 만원이 물리는 것 같은데?
밟아봐, 일단 밟아봐, 일단 밟아봐. 얘네 한 번
일단 밟아, 일단 밟아.
와, 띠드버거님 thank you.
일단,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일단 밟아봐.
뛰기도 보고.
얘네 한 번 더 오지 않나?
아, 뭐다, 뭐다,
올 것 같아. 안
안 오나?
뭐다, 안 와, 안 와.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루다가 상대 솜브라 해킹해서 게이드 각.
이거 누구 윈선에서 내가 윈선 할까 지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해보자. 우리 오 분 남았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이엠피, 바로 이엠피.
하다가 안 해면 바꾸면 되는 거야.
이속 킬게요.
네, 가는 중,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겐?
간다.
손보라 오른쪽, 오른쪽 킹 못함.
왼쪽 방에, 왼쪽 방에 오리사, 왼쪽 방에 오리사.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컷, 루슈 컷.
솔저 개피.
어, 개오바다.
솔저카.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손보라 완피, 손보라 완피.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컷.
손보라 피, 오케이.
나이스. 거점, 거점. 디바, 디바, 녹여.
어, 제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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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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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하나, 둘, 셋.
나이스 컷.
솜브라, 솜브라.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컷, 컷, 컷. 루슈, 루슈.
저 힐 좀, 저 힐 좀.
아.
목표, 목표.
오케이, 끝났다. 뭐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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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방심하지 마.
필, 솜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와우.
지지.
잘한다.
씨씨.
김오띠.
아, 솜브라 너무, 너무 씨피맵에서 사기다, 진짜.
오늘 솜브라, 솜브라 나온 판 다 이겼다.
<clears throat>
아, 친추 가능? 친추 가능?
형.
사랑이란.
아니야, 어차피 뒷싹 당할 거 그냥 하지 마요.
<laughs>
황제 펭귄.
아요.
누구요? 아, 근데 죽을, 이거 부활 때문에 죽어주러 온 거야.
뭐야, 이거. 아, 그래? 아.
그래서 일부러 안 쏠려 했는데 이게 파츠가 나오네.
아이요.
와, 사천오백 점 돌파!